첫 번째는 삼성전자 갤럭시탭 S7 P입니다. 128GB 와이파이 제품으로 무게는 610g입니다. 하나의 대화면에서 동시에 펼쳐지는 멀티태스킹과 갤럭시 기기들 간 자유로운 연결이 특징입니다. 나의 중심을 잡아주는 선명한 카메라와 실제 펜과 비슷한 반응 속도의 화면에 쫀득하게 달라붙는 고무재질 S펜, 그리고 1090mAh의 대용량으로 온종일 사용해도 충분한 배터리를 자랑합니다. 장점. 인간과 메모를 위해 태어난 제품. 대용량 배터리 탑재로 정말 오랜 기간 사용할 수 있음. OTT 서비스를 주로 이용하시는 분들에게 좋은 12.4인치. 화질은 크게 거슬리지 않고 괜찮은 편. 동영상, 학습용, 게임, 멀티태스킹 등 사용 시 상당히 좋음. 반응 속도 또한 상당히 빠르고 민감하여 섬세한 작업까지 가능. 전체 바디를 무광 알루미늄 바디로 처리하여 고급스럽고 이쁨. 베젤이 상당히 슬림하고 얇음. 필기 아주 잘됨. 드로잉 패드 대신으로 사용하실 분은 찰떡임. 단점. 최대 밝기가 조금 아쉽지만 실내 사용 환경에서 무난함. 지문 인식이 안됨. 두 번째는 삼성전자 갤럭시탭 S8입니다. 128GB 와이파이 제품으로 무게는 503g입니다. 충돌과 낙하에도 안전하게 지켜주는 아머 알루미늄 프레임으로 120도 전면 와이드 카메라를 자랑합니다. 0.7mm 펜촉 두께와 4096단계 필압으로 무장한 S펜, 그리고 세 가지 작업을 한 화면에서 동시에 멀티 윈도우가 특징입니다. 장점. 11인치로 외출이나 카페 여행 시 휴대하기 아주 좋은 사이즈. 윈도우와의 호환성이 좋아서 쓰기 편함. SD카드 슬롯이 있어서 용량 확장이 가능함. 초기 고무라서 훨씬 필기 감도 좋고 글씨도 예쁘게 써짐. 아이패드보다 훨씬 가볍고 비용도 저렴함. 기능이 많아서 잘 사용하면 진짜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음.
탭 옆면에 펜을 부착할 수도 있어서 편함. 화면도 듀얼로 쓸 수 있어서 굉장히 유용함. 필기감이 괜찮아서 필기를 주력으로 사용하신다면 추천할 만한 제품. 화질도 선명하고 스피커 소리도 좋음. 가방 속 넣고 다니기 좋음. 단점. 아이패드에 비해서 확실히 배터리가 빨리 닳음. USB-C 케이블만 동봉되어 있음. 세 번째는 애플 아이패드 에어 5세대입니다. 64GB 와이파이 제품으로 무게는 461g입니다. 막강한 성능의 애플 M1 칩을 탑재하였고 터치 아이디로 가능한 잠금 해제와 로그인이 특징이며 센터 스테이지 기술이 적용된 12MP ultra wide 전면 카메라와 4K 동영상까지 촬영 가능한 후면 카메라를 자랑합니다. 장점. 애플 특유의 디자인 느낌이 여전히 있어서 예쁨. 두께가 얇아서 슬림함. 가볍다 보니 휴대성이 참 좋음. 화면의 크기가 작지 않아서 인강이나 OTT 서비스 보기 좋음. 필기감이 최고. 카톡이나 오피스 등 연동해서 사용하기 편리함. 온종일 가는 배터리 용량. 애플 생태계에 살고 있으면 후회 없을 듯. 노트 필기 기능이 좋아서 공부하는 사람들한테 특히 좋은 듯. 화면이 커서 보기 편함. 단점. 기본선 길이가 짧기 때문에 연결하면서 뭔가를 할 때는 조금 귀찮음. 애플 제품 사다 보면 꼭 액세서리들 사야 함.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